레지오 훈화 시간입니다. 그렇죠? 즐겁고 재미있고 귀에 쏙쏙 들어오고 안 들으면 서운한 레지오 훈화입니다. 오늘 7장 레지오 단원과 성삼위에서 70페이지 이 벡실리움과 떼세라에 대한 설명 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벡실리움은 비종교적 표상인 로마 군대의 깃발을 마리아 군단의 목적에 맞도록 변형시켜 만든 것이다. 독수리 대신 비둘기를 넣고 황제나 집정관의 얼굴은 성모님의 모습으로 대치하였다. 이렇게 완성된 구도는 결국 성령께서 온 세상에 생명의 은총을 내리실 때 성모님을 그 수로로 삼아 레지오를 차지하고 계시는 모습으로 되어 있다. 자, 이 벡실리움 보면 여기 교본에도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는데 원래는 독수리인데 이게 보이지도 않겠죠. 여러분들 알죠? 벡실리움 뭔지? 예, 독수리인데 성령을 상징하는 비둘기가 맨 위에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성모님 그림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성령을 통해 내려오는 모든 은총이 성모님을 통해서 내려오게 된다. 이거를 지금 벡실리움이 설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모님을 통해 성령의 모든 은총이 내려오는 것을 표현하는 거, 이게 벡실리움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떼세라, 여기도 설명하는데요. 그 후 떼세라의 그림이 그려졌을 때도 똑같은 신심의 자세가 드러났다. 성령께서 레지오를 품어 보호하시고 악의 세력에 맞서는 끝없는 싸움은 성령의 권능에 힘입어 승리한다. 동정녀께서 뱀의 머리를 바수시며 성모님의 군단은 예언된 승리를 향해 진군한 것이다. 레지오의 색깔이 예상하던 푸른색이 아니고 붉은색이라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다. 벡실리움과 떼세라에 나타나는 성모님의 후광을 어느 색으로 정하느냐 하는 사소한 세부사항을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이 빛깔이 채택되었다. 레지오의 상징이 성령으로 충만하신 성모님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점에서 성모님의 후광을 성령의 빛깔로 표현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한 것이다. 이와 같은 생각은 레지오의 빛깔 역시 붉은색이어야 한다는 데까지 이어졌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저기 뭐예요?
떼세라, 이 교본의 요 그림이 떼세라죠. 그죠? 예. 아닌가요? 맞죠? 예. 여기서도 이 표현이 되고 있는 게 뭐냐면, 예, 성령께서 레지오를 품고 계시고 성령께서 악의 싸움과 맞서서 당신의 힘을 레지오를 통해서 드러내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가브리엘 천사가 성모님께 인사할 때 그 뭐라고 하죠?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라고 인사하면서 성모님에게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성령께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에게 내려오고 그 다음에 뭐죠? 예, 성령께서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이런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성모님께서 항상 어디에 계시던지 간에 성령께서 성모님과 떠나지 않고 함께 계셨다는 그 신비를 이 떼세라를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레지오의 색깔이 붉은색이다. 이 붉은색. 예. 왜 붉은색이냐? 보통 푸른색으로 다 하는데 성모님에 관련된 거는 그 라자렛에서 미사 드릴 때 그 저 입었던 제의 색깔 보셨어요? 유튜브로? 그때도 푸른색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왜 빨간색이냐? 바로 이 빨간색은 성령을 상징한다. 그러니까 성모님과 성령을 뗄래야 뗄 수가 없다. 그런 신앙 고백이 이 떼세라에 담겨져 있다. 그리고 이런 것을 지금 이렇게 교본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모님의 군단이면 당연히 여러분들 우리가 논리적으로 생각해 봐요. 성령께서 성모님을 떠나시지 않으시고 성모님을 통해서 모든 일을 하고 계시다면 성모님의 군단인 레지오 단원들에게도 누가 함께 계실까요? 예? 1번 성령, 2번 본당 신부님. 자, 누구예요? 네, 성령께서 함께 계시겠죠. 그러니까 그 성모님 안에 드러나는 그 신비가 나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벡실리움이나 떼세라를 봤을 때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성령께서도 나와 함께 계시다. 성모님께 봉헌된 나와 함께 성령께서도 함께 계시다. 요거를 좀 이렇게 기억하는 습관이 필요하겠죠. 그냥 넘어갈까 했는데 그래도 이런 거 하나하나 의미를 교본에서 밝혀주고 있어서 짚어주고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아, 이렇구나 이렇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주 여러분들 레지오 활동하시면서 특별히 성령께서 우리 레지오 단원들과 함께 계시다는 거 요거 좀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레지오 단원으로서 열심히 활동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부터죠? 꾸리아 단장님? 아닌가요? 내일부터.
다음 주부터요? 예. 예, 2월 첫째 주, 그러니까 내일이 아니라 다음 주 수요일부터는, 다음 주부터는 그 저기 뭡니까? 화요일은 레지오 교본 훈화, 수요일에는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 10분 동안 같이 읽고 이해하기, 요거를 다음 주부터는 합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에 레지오 단원들, 수요일 날 오시는 레지오 단원들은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 들고 오시기 바래요. 그래서 신부님하고 같이 밑줄 치면서 읽고 이야기합시다. 알았죠? 자, 그래요. 훈화 끝났습니다.